그렇게 되면 아프잖아.
하고 싶은 말이 많은가 본데.
관찰력 좋은데, 세뇨르. 혹시나 해서 말인데 담배 있나?
그런 건 몸에 해로워.
아, 뭐 그렇다면 일단 나 좀 풀어주겠어?
맙소사! 뒤를 조심해! 당신은 뭐야? 거기서 움직이지 마!
제물이 된 어린 양이야. 내게 가장 신성한 몸을 하사하지. 이제부터 시작이다.
어? 아, 이건 또 뭐야?
이봐! 그만해.
어이, 양키. 이름은? 레온. 과묵한가 봐. 난 루이스 세라. 아무래도 너와 난 휴가를 잘못 온 것 같은데. 이봐, 그만하라니까. 우린 같이 묶여있다고.
팔 아프니까 그만 당겨.
네가 무슨 생각인지는 알겠어. 넌 이런 상황이 처음이 아닌가 보군. 응? 짐작하건대 누군가를 찾으러 온 거지.
하나만 더.
네가 찾는 건 혹시 실종된 세뇨리타인가? 젊은 여자였나? 말해, 당장.
알겠어. 그게 세뇨리타를 옮긴다는 얘기를 얼핏 들었어.
옮긴다니? 어디로?
글쎄, 나중에 어떤 놈들이 끌고 가는 건 봤지. 아마 오래된 교회로 끌고 가는 것 같더군. 아, 젠장.
너랑 어울렸다간 내 몸이 남아나지 않게. 어!
아!
이봐, 얘기 안 끝났어! <laughs> 나중에 보자고, 아미고.
젠장, 내 장비를 가져갔어. 둥지 나와라. 여기는 콘돌원. 베이비 이글의 위치를 파악했다. 듣자 하니 어떤 교회에 잡혀있는 것 같아. 내가 만난 남자한테서 들었어. 이름이 루이스 세라라더군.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. 그 남자의 신원을 조사해줘.